안녕하십니까. 네, 김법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저희가 간단하게나마 그 생기복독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항상 그 반호를 그리면서 때려야 된다는 거, 그렇게 그 손에 스냅을 주면서 때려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게 조금 연습이 되셨다 하면은 우리가 이제 생기복독을 똑같이 때리는데, 때리는데 이제 때리는 그, 그 장구에, 때리는 그 장구에 이제, 이제 그, 그 때리는 그 장구의 자리를 틀리게 해서 생기복독을 때리는데, 말은 이제 박자는 생기복독 네 박자지만 막상 우리가 이제 방맹이를 때릴 때는 세 개를 때려서 덩복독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기복독은 쳐서 치셨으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고자 하는 고장은 덩복독, 생기복독만 치시면 거의 따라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번 시간에는 덩복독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장구를 보시면 저번에 우리가 첫째 시간에 했을 때 생기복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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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독 이거를 연습하셨죠. 예, 이거를 연습하는데 오늘은 그 간격 똑같은 간격 갖고 세 개로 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세 개로 친다는 말씀은 박자 하나를 빼고 한 박에 두 개씩 쳐서 그렇게 이제 덩복독이라는 걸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때는 삼 등분으로 해서 한쪽이 삼분의 일 자리에서 생기복독이 나왔다 그러면, 오늘 치고자 하는 거는 장구를 반을 이렇게 잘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반을 잘라서 내가 치는 원래, 원래 고장에서 제일 편하게 지는 요 자리를 내 중심쪽으로 잡고 거기서 구십 도 각도로 이렇게 꺾는다고 요, 요 세 군데 갖고서 오늘은 이제 덩복독, 이제, 이제 생기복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보는데 중요한 거는 박자 하나를 한 박이 두 개가 되도록 간다는 겁니다. 자, 제가 간단히 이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칠게요. 생기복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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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치면은 지금 우리가 여기서 쿵 하는 이 자리가 두 박인 거예요. 우리가 생기복독 이렇게 쳤죠. 네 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생기가 한 박이 되는 거예요. 생기, 생기, 복독.
근데 여기서 팁은 이 복덕은 좀 빨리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생기가 두 박인데 복덕이 복덕 그러면 너무 늘어지죠. 너무 늘어지기 때문에 생기를 빨리 치, 생기를 빨리 치는 게 아니라 복덕이 더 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생기는 될 수 있는 대로 천천히 두 박이니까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생기 복덕. 이것도 역시 이거를 잘 치려고 하면 일단 이 라운드로 반원을 잘 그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반원을 그려서 꽝 쳐야 여기가 강에 힘이 첫 박에 들어가는 강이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힘을 주셔야 되고, 그 박이 이 뒤에 나와놓은 박보다 더 세야 되고 길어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생기복덕이라는 거 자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제가 보통 원래 치는 그 박을 한번 쳐 보겠습니다. 예, 이거를 우리가 알기 쉽게 똑같은 생복, 생기복덕이지만 요 이제 소리 나는 그대로 얘기를 해서 덩복덕이라고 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생기복덕 있죠? 이 생기복덕, 생기복덕, 생기복덕 요거를 다 치셨던 분들이 그 다음에 덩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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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복덕 요거를 연습을 하시면 요게 이제 두 군데가 다 잘 됐다고 예상을 했을 때 그 두 개를 그냥 붙여서 치는 거예요. 간단하게 덩복덕 치고 그 다음에 생기복덕 치고. 그러면 방맹질이 어떻게 되냐면 덩복덕 생기복덕 덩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덩복덕 생기복덕. 이제, 이제 원래 치던 방법으로 제가 이제 한번 쳐보겠습니다. 덩복덕을 먼저 앞에 치든지 생기복덕을 먼저 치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붙여서 계속 나가는 박자이기 때문에 덩복덕이 앞에 들어가든지 생기복덕이 앞에 들어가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계속 붙여치는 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번 쳐볼게요. 제가 이제 알기 쉽게 생기복덕을 먼저 배우셨으니까 생기복덕 치고 거기에 덩복덕을 붙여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셨으니까 이제 잘 아시겠지만 지금은 제가 좀 물론 빨리 쳤지만 천천히 한번 쳐 드릴게요. 잘 보세요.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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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요걸 치시고 거기다가 이제 나가서 다시 여기 복덕 끝났죠? 끝났으면 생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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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자, 이렇게 쳤는데 요걸 여기서 가서 다시 생을 내려가자니 자리가 조금 힘들죠. 그 생기복덕 치는 자리에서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방맹이질이 힘들 거 아니에요. 많이 내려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떡에서 띄워줄 때는 방맹이질이 조금 빨라야 되겠죠. 그래야 똑같은 박에 똑같은 자리를 계속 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반대로 내가 덩복덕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생기복덕을 가보겠습니다. 맞죠? 이 간격이 지금은 보이기 쉽게 이렇게 넓게 잡아서 했지만 지금 방맹이질이 조금 여유로워지시고 편해지시면 그 간격이 점점 점점 좁아집니다. 좁아지면서 그 강약을 때려주기 때문에 이게 방맹이질이 멀리 안 가도 돼요. 대신 중요한 거는 덩복할 때 이 덩, 이 덩이 빨라면 안 돼요. 덩복덕 항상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덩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처음에 이제 장구를 놓고서 이제 그거를 편하게 연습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우리 생기복덕 이렇게 자리를 그려놨던 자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후에 복덕했던 그 자리에서 일자로 꼬짝 나가서 한가운데가 여기다가 점을 하나 더 찍습니다. 쉽게. 우리가 저 볼펜 좀 잠깐만 주시겠습니까? 제, 제가 이제, 이제, 이제 그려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편하게. 자, 이제 지금 이제 여기가 생기복덕, 생기복덕 같은 자리잖아요. 그러면 덩복덕은 요 자리에다가 덩을 한가운데다가 여기가 이제 제일 힘주고 쳐야 될 자리, 덩을 여기다가 하나 줍니다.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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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이렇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생기복덕 그 자리를 치셔도 됩니다. 되고 틀린 게 아니에요. 아니면 그 소리도 조금 차이를 두고 싶다 하신 분은 생기복덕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밑에 졸고 조금 윗자리로.
아니면 생기복덕 그 자리를 치셔도 무방합니다. 단지 강약의 차이만 조금 주신다 그러면 생기복덕 소리는 덩복덕 소리하고 얼마만큼 이렇게 차이가 나고 항상 틀린 자리를 때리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차이가 덩복덕 생기복덕 이런 그 소리 자체가 리듬이 벌써 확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꽹과리를 섞는다든가 뭐 이제 가락이 들어가게 되면 얘 자체가 지금 우리가 치고 있는 이 고장 자체가 생기복덕 두 개를 붙여놓은 거잖아요. 생기복덕 두 개를 붙여놨는데 생기복덕 생기복덕이 아니라 덩복덕 생기복덕. 아까 덩복덕이 뭐라고 말씀했죠? 제가, 제가 말씀드릴 때 덩복덕도 생기복덕이랑 똑같은 건데 가운데 덩자리만 두 방으로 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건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딱 들어가면 복덕 생기복덕 덩복덕 생기복덕 덩복덕 생기복덕 덩복덕 생기복덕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요것만 잘 되면 그 다음에는 제가 치는 고장이나 제가 치는 박자나 여러 가지를 다 금방 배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그 고장에 들어가서 그것만 자유자재를 칠 수만 있다 그러면 제가 어 알려드리고자 하는 고장은 얼마든지 배울 수 있는 거니까 그 많이들 연습하시고, 예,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